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잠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이 어둠을 깨고 주님 말씀의 빛 가운데로 나왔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깊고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늘 주님 앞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무거운 삶의 무거운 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남몰래 흘리는 눈물이 있다면 닦아주시고 차마 입술로 아뢰지 못하는 그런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다면 주님 앞에 아뢰며 응답의 은혜를 얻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모든 것, 주님께서 이 모든 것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하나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의 은혜를 통하여 주님 주시는 힘을 통하여 오늘도 살아갈 능력을 구합니다. 하나님, 충만히 베풀어 주시고 염려가 아니라 주님 주시는 소망과 기쁨으로 오늘 하루 넉넉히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마음을 담아 드리는 예물의 손길 위에 복의 복을 다하시고 드리는 간구의 제목들, 감사의 제목들 하나님 반드시 응답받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 하늘에 상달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역대하 33장 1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인데요. 10절에서 17절까지만 함께 보겠습니다. 역대하 33장 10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그 후에 다윗 성밖 기혼 서쪽 골짜기 안에 외성을 쌓되 어문 어귀까지 이르러 오벨을 둘러 매우 높이 쌓고 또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 지휘관을 두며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하고 화목제와 감사제를 그 제단 위에 드리고 유다를 명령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하매 백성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만 제사를 드렸으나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아십니까? 라고 여쭙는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물론 모든 대부분이 압니다 이렇게 대답하시겠죠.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읽고 예배에 참석해서 설교를 듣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수많은 그런 지식들을 우리가 쌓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안에 가지는 큰 착각 중에 하나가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 이렇게 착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므낫세 왕이 나오는데요. 이 므낫세 왕이 바로 그런 착각 속에 빠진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므낫세 왕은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유다 역사상에 가장 경건했던 왕 히스기야의 아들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기도로 자신의 생명을 15년이나 연장시킨 그런 기적을 경험한 자 아닙니까? 그의 아들 므낫세도 이 모든 것을 다 보고 자랐어요. 그러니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그 누구보다도 충만한 자가 이 므낫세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가 아는 것, 그가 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으로 그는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므낫세가 행한 일이 뭡니까? 그는 그가 알고 있었다, 하나님에 대한 알고 있는 이 지식, 이 지식에 정반대로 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 33장 1절에서부터 계속 보면 성전의 우상을 세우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숭배하고 자기 아들을 불태워 제물로 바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들을 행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 정보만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진짜 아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므낫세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거와 하나님을 만난다는 건 전혀 다릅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 안에도 하나님에 대해 아는 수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하나님을 만난 성도, 하나님을 참되게 아는 성도는 얼마나 되겠습니까? 여러분, 므낫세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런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짓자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가장 처참한 이 나락 속으로 빠뜨립니다. 바벨론의 감옥에서 쇠사슬에 묶인 후에야 묶이게 하죠. 한 나라의 왕에서 이 포로의 신세로 그가 쇠사슬에 묶여서 완전히 이 인생의 최고의 밑바닥에 하나님이 떨어뜨리죠. 여러분, 그런데 그때에 므낫세가 충격적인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13절입니다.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여러분, 이 말이 뭡니까? 그제서야 알았다. 내가 하나님을, 내가 알고 있었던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지식과 정보였던 거예요. 하나님 만나지 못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가 인생의 가장 나락 속에서 그 바벨론의 이 차가운 감옥의 밑바닥에서 쇠사슬이 묶인 채로 그때 하나님 만난 거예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지를 알게 됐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알고 있는가? 이 질문의 답을 여러분 오늘 본문이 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왜 므낫세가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안다고 지식은 있었지만 왜 하나님을 몰랐어요? 바로 그 안에 있는 이 교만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참되게 하나님을 아는 것에 가로막는 최고의 장애물은, 가장 큰 장애물은 무지가 아니라 교만입니다.
므낫세는 왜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까? 여러분 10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므낫세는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하시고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대언하셨는데 므낫세는 듣지 않았습니다. 왜요? 자기 자신이 왕이기 때문에. 자기가 왕인데 누구 말을 듣느냐 말입니다. 모든 것 다 가지고 있고 모든 것 뜻대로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고 안 되는 것이 없는데 누구의 말을 듣는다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교만입니다. 교만은 단순히 잘난 체 하는 그런 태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만은 자신의 마음이 자기 자신으로 가득 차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교만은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믿음, 살 수 있다고 믿는 상태예요. 내 힘, 내 지식, 내 경험이 내 인생의 왕좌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나라는 우상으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가득 차 있는, 내가 왕인데, 내가 가장 높은데 누구의 말이 들리겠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그러나 므낫세의 귀에는 들리지 않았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그에게 정보로만 그칠 뿐 그의 삶을 찌르는 검이 되지 못했다는, 칼로 다가오지 못했다는. 므낫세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있었지만 그 지식이 자신의 교만을 무찌르는 데까지 허락하지 않았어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었을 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그것은 그저 지식과 정보일 뿐 그것이 우리의 삶을 찌르지 못한다면, 우리의 교만을 무너뜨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전혀 모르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을 들어도 전혀 타격이 없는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여러분 11절을 한번 보십시오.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시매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지 않고 자기 자신이 왕으로 가득 차 있는, 그리고 가장 높은 교만함으로 높아져 있는 그러한 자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므낫세에게 무서운 은혜를 베푸십니다. 여러분, 은혜에도요 무서운 은혜가 있습니다.
그 무서운 은혜가 뭡니까? 왕이라는 존엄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가 의지하던 모든 것을 빼앗아 가십니다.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와서 그를 쇠사슬에 결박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고 갑니다. 여러분, 이거 저주나 버리심이 아닙니다. 무서운 은혜입니다. 교만의 귀를 여시기 위해서 자기 자신으로 가득 차 있는 이 자기 자신을 비우기 위해서, 가장 높아져 있는 이 교만의 자리에서 내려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개입하신 고통스러운 은혜, 무서운 은혜였던 것입니다. 이 은혜가 므낫세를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12절과 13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합니다. 여러분, 교만하였던 므낫세가 환난을 당하자, 무서운 은혜가 임하자 그제서야 간구합니다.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였다. 여러분, 그 높아진 그 자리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13절입니다. 그리고 그의 간구를 들으셨다. 하나님도 간구를 들으시잖아요. 그러니까 간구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모든 것이 사라진 그 절망의 자리에서 바벨론의 감옥의 바닥에 떨어지자, 무서운 은혜가 임하자 므낫세가 비로소 자기의 자신의 교만이 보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은 거예요. 내가 왕이 아니구나. 나는 죄인이구나. 쇠사슬에 묶인 절망의 이 바벨론의 감옥에서 그제서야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지성소가 이 바벨론의 감옥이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비로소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내가 왕이 아니고 나는 한낱 피조물에 불과하고 나라는 존재, 이 나라는 존재가 완전히 무너진 그 자리에서 비로소 하나님을 찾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삶에 바벨론을 허락하십니다. 건강과 재물과 관계와 혹은 자존심이라는 이 모든 것이 이 쇠사슬에 묶여서 극심한 고통을 겪게 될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우리 망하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저주가 아니라 우리의 의지했던 모든 것 제거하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보게 하시려는 무서운 은혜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고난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는, 우리를 비우게 만드는 하나님의 최고의 가르침이에요. 교실입니다. 그렇게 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이처럼 내가 무너지고 내가 낮아질 때 비로소 알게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므낫세가 드디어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자인지를 압니다. 13절에요. 그제서야 므낫세가 여호와께 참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정보가 아닙니다. 지식이 아닙니다. 실제입니다. 만났습니다. 경험했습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참 주인이시고 내 뜻이 아니라 내 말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러자 그의 삶이 변화돼요. 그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자마자 자신이 세웠던 모든 우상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무너졌던 여호와의 제단을 수리하고 예배를 회복합니다. 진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삶이 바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죄를 짓던 바로 그 자리에서 예배를 세우게 된다. 이것이 여러분 죽은 지식이 아니라 살아있는 생명, 그 생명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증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면 우리의 삶은 반드시 변화됩니다. 여전히 내 삶의 중심에 나라는 우상이 있다면, 여전히 무너진 예배의 제단을 그냥 방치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므낫세와 별반 다름없는 그러한 내가 왕으로 살아가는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그저 하나님을 정보로 지식으로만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나야 진짜 알게 되고 진짜 알아야 진정한 하나님 앞에 순종함이 이루어진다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요, 내가 무너진 자리에서 비록 시작된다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에게는 참 큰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 므낫세처럼 처절하게 무너져야만 되겠습니까?
우리도 정말 이 쇠사슬에 묶여서 절망의 바닥에 기어야만, 그래야만 하나님을 알게 되겠습니까? 무서운 은혜가 임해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무너진 자리를 이미 마련해 두셨어요. 우리는 므낫세보다 더 복잡한 자들, 더 복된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보다 더 깊은 앎을 이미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닙니까? 므낫세는 자신의 죄 때문에 무너졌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 때문에 참 하나님이시면서도 기꺼이 십자가에 무너지셨습니다. 므낫세는 쇠사슬에 묶였지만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우리는 므낫세처럼 고통스러운 징계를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무서운 은혜가 필요 없습니다. 그저 우리는 십자가 앞으로만 나아가면 됩니다. 그 십자가 앞에 설 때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교만하고 우리가 얼마나 죄가 많은지, 근데 우리의 이 교만과 이 죄를 갚기 위해 하나님이신 그분이 무너지셔야 됐다는 거예요. 그런 나를 위해 기꺼이 무너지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가. 여러분, 이거 우리가 깨달을 때 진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도 하나님을 지식으로만 알고 있다면 오늘 이 새벽에 나를 위해 무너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곳에서 므낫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이제야 알겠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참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주님을 이제야 진짜 만났습니다. 이렇게 참 하나님을 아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